남태런.
네, 안녕하세요. 남태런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거는 제가 오전에 10km를 뛰었거든요. 근데 이제 한 5일 뒤에 저기 동마를 나가요. 동마. 근데 이번에 동마는 10K, 10km PB를 도전하는데, 제가 예전에 최고치는 39분이었지만 그 전에 45분인가? 45분에서 44분 돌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 uphill 근력을 좀 더 키워보고자 여기를 uphill을 많이 했었어요. 여기가 신정교 밑인데 저기 이렇게 경사가 엄청 높진 않아요. 근데 또 나쁘진 않아요. 하기에는, uphill하기에는. 또 초보자들까지 해서 초보자들도 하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은근히 높아요. 저기까지 가는 건데 이제, 네, 저기까지 가는 건데 거리는 한 70m? 70m 경사는 그리 높지 않습니다. 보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여기를 뭐 20회 왕복 아니면은 25회, 20회에서 30회를 제가 자주 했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바로 45분에서 44분을 깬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해주는데 요즘은 이거 대신 좀 TT로 많이 대체를 했고, 근데 오랜만에 지금 TT 훈련은 사실 전속력을 내야 되는데 전속력보다는 약간 근력을 좀 더 키워보고 싶어서 오랜만에 한번 TT 훈련을, <laughs> uphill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가 짖어서 제가 놀랬네요. 네, 제가 큰 강아지는 무서워해요. 저처럼 귀여운 강아지를 좋아합니다, 저는. <laughs> 아무튼 근데 심지어 작은 강아지였네요. <clears throat> 아무튼 여기 uphill을 제가 오늘은 한 25회? 컨디션 뭐 괜찮으면 30회, 안 괜찮으면 20회. 왜냐면 오전에도 10km를 뛰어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잘 세야 돼요. 깜빡할 수도 있어요. 올라갈 때는 저는 보통 평상시 속도에 뭐 70%? 60, 70% 해주고, 내려올 때는 컨디션이 안 좋으면 되게 느리게 내려오고, 괜찮으면 적당한 속도로. 근데 너무 빨리 내려오면 안 돼요. 왜냐면 내려올 때 무릎에 무리가 가서 무릎 다치는 사람들이 은근히 있어요, uphill할 때. 그래서 내려올 때는 적당한 속도. 초보자들은, 만약에 초보자들도 하실 거면 초보자들은 걸어서 내려오는 게 좋습니다. 충분해요. 자, 이렇게 내려가면 1회 왕복입니다. 1회.
아, 2회입니다. 2회. 오, 힘들어. 이게 uphill이지만 거의 인터벌이에요. 올라올 때는 4분 40초 페이스였어요. 내려갈 때는 지금 7분대네. 이걸 하고 나면 정말 꾸준히 해주신다면, 한참 많이 할 때는 2주에 한 번씩 해줬었는데 요즘은 진짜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하고, 이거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숨소리 봐봐요. 엄청 힘들죠. 근력 운동, 그리고 심장 극대화 시켜주는 운동. 와, 3회. 아, 힘들어. 망했다. 왜 이렇게 빨리 힘드냐. 아. 자, 제가 5월 25일에 풀코스를 하나 신청했습니다. 서브3 하려고. 다른 대회는 시간이 맞는 게 없어요. 4월은 저기 고향 하프랑 런유어 하프 나가면서 시간이 안 맞고, 5월은 있는 게 제주도 국제관광 그건데 그걸 신청했습니다. 일요일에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서 제가. 근데 거기 너무 더울 거라 그러던데 5월 25일. 근데 그거라도 신청해야 되는 게 6월 넘어가면 너무 더워져서, 날씨도 더울 수도 있고 비도 많이 온다 그러는데 다짐한 게 많이 고민했었는데 그런 변수에도 흔들림 없이 서브3 할 수 있는 실력을 만들면 된다. 훈련은 더 열심히 하면 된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그리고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건 진짠데 요즘 느낀 건 준비하는 과정이 저한테는 더 의미 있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진심으로. 싱글을 성공하면서 금주도 막 42일 하면서 매일매일 제가 도전했던 그 느낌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 느낌을 다시 한번 받아보려고. 5회 내려가면 5회 완료. 여러분들도 뭔가 도전이 망설여져도 그냥 고하세요. 우리에게 그 과정이 있잖아요.
6회? 6회. 6회 생각나네. 우와. 아, 힘들어. 지금 10회째입니다. 10회째. 아, 힘들어. 근데 이거 하고 나면 진짜 그 다른 운동보다 기분이 좋아요. 뭔가 빡신 거 하고 나서. 그 말은 즉 끝나고 막걸리가 땡긴다는 거지. 막걸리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심박수가 높네. 요즘은 4분대로 뛰어도 심박수 140에서 150인데 지금 170이 넘어가요. 확실히 어필이 힘들어. 11회. 아, 진짜 힘들다. 아, 희한하게 꼭 카메라 켜면 더 힘든 것 같아. 아. 12회. 가자. 13회.
바로 14회. 겁나 힘드네. 힘들더라도 견디고 하세요. 이걸 견디면 대회 때 정말 좋은 결과로 돌아옵니다. 자, 15회. 오늘 그냥 30회 한다, 씨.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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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반했어요. 15회. 이제 16회. 자기가 너무 초보자다 하면 10회만 해도 돼요. 좀 경력이 되시면 20회. 그리고 10km 45분 정도 하시는 분들은 30회 해도 충분합니다. 예, 17회.
이제 18회, 18회. 이게 70은 안 되고 한 65 정도 될 것 같은데, 거리는. 사실 좀 더 길면 좋은데 저는 저희 집에서 가까운 데가 어필하기 좋은 게 여기여서. 19회? 아, 지금 18회인 것 같은데? 헷갈리네. 말하다 보니까. 이제 뭐 18회 온 걸로 하겠습니다. 기억이 안 나니까. 더 좋지 뭐. 한 번 더 하면. 사실 가민으로 맞춰놓고 하면 되는데 인터벌로 시간을 그거 귀찮아서 그냥 합니다, 저는. 이제 19회. 아, 겁나 힘드네.
그때 공주 마라톤 때는 작년 9월에 제가 이걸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공주 마라톤 지옥의 uphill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진짜 재밌게 달렸어요. 그때는 뭐 페이스를 엄청 빨리 달린 건 아니었으니까 3시간 40분이었으니까 20회. 그때 생각해보면 이 훈련 자주 했었으니까 이게 도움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자주는 하지 마세요. 한 달에 2번, 많아야 3번, 2번이 적당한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실력이 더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더 해도 되지만 완전 상급 고수 아닌 이상 너무 자주 하면 부상 당할 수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자, 20회 했어요. 자, 10번만 남았다 이제. 21번 21번째. 근데 큰일 난 게 나 지금까지 강아지 똥 밟은 것 같아. 지금 봤네? 저 위에 강아지 똥 있는데 누가 밟은 것 같은데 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똥 밟으면 운 좋대잖아. 뭐 좋은 일 있겠죠. 22번째. 자, 23번째.
점점 숨차는 거 보이죠? 이게 진짜 좋은 훈련이라는 거예요. 와, 야, 진짜 이게 심박수 극대화시키는 거 인터벌만큼 좋은 것 같아. 야. 24번째. 그래도 평균 4분 40초에서 4분 50초로 뛰네. Uphill 괜찮네. 이제 6번만 하면 됩니다. 6번. 25번째. 야, 근데 달리기 할 때 겨울에 하도 달려서 요즘에 콧물이 자동이네. 날이 풀리긴 했어도 콧물이 계속 나요. 26번째. 우와, 진짜 힘들다. 심박수 172. 네 번만 더 하면 돼, 네 번. 27번째.
아, 힘들다. 그래도 많이 늘었다. 이 정도 하면 심박수 180 넘을 줄 알았는데 안 넘네요. 172, 3. 28. 29. 이제 한 번 남았다. 자, 마지막 30바퀴. 아, 30회. 가자. 힘내자. 후, 후, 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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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내려가면 끝입니다. 후.
심박수 174까지 간. 자, 끝. 힘들어. 네, 이렇게 30회 했습니다. 와, 땀 봐. 땀 엄청납니다, 지금. 개운해. 개운해. 여러분들, 기록을 한번 지금 PB보다 깨고 싶은데 정체가 돼 있다 그러면은 제가 말한 이 uphill이나 TT 너무 힘들지 않게, 부상당하지 않게 가끔은 뭐 2주에 한 번씩만이라도 추가를 해주시면 정말 효과를 볼 거예요. 예, 제일 좋은 건 뭐 꾸준히 조깅을 하면서 추가 포인트로 조깅 없는 날이나 아니면 조깅 짧게 한 날 이렇게 꼭 한번 포인트 훈련을 꼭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어떻게 보면 뭐 런닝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경험한 그대로, 제가 알고 있는 그대로, 제가 했던 그대로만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보고 혹시나 아닌 것 같으면, 자기 몸과 안 맞으면 예, 안 하셔도 돼요. 근데 혹시나 제 훈련법을 이렇게 했다가 부상을 당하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그래서 항상 조심히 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훈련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무리로 1km 정도 이렇게 좀 걷고 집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진정 좀 시키고. 자, 우리는 그냥 달리는 게 아닙니다. 미래를 향해 달리는 겁니다.